오! 가시죠. 산 같은 표현을 한 겁니다. 여기는 어, 뭐 수락산, 도봉산, 불암산, 예, 다 등반하고 싶지만 개인적으로 여기를 등반하고 싶습니다. 겉에는 과일 같은 바삭한 맛이 나고 안에는 무지하게 촉촉합니다. 자, 요거는 개인적으로 식빵 분류에 해드리지만 그래도 편안하게 판매할 수 있는 그런 빵입니다. 자, 이것도 같이 만들어 보러 가실까요? 자, 가시죠. 블루 마운틴, 자, 브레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블루밍 마운틴 브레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밀가루, 그렇죠? 밀가루, 초박형 밀가루하고 아벤트 티 오십오, 네, 분유, 설탕 이렇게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짜잔, 여기 보시면은 우유물, 우유물인데 우유 삼백, 물 이백, 그 다음에 계란 네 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먹물, 계란, 그 다음에 밀물, 물막 이 킬로그램, 그 다음에 숙성반죽, 그 다음에 옛날 있는 버터 이렇게 있습니다. 자, 반죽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짜잔. 예, clean up 단계 때 버터 반만 넣고 발전 단계까지 믹싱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믹싱 완료됐습니다. 자, 버터 넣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믹싱이 다 마무리 됐습니다. 요거는 블루, 블루밍 마운틴은 워낙 반죽이 좀 질어요. 그러니까 시간을 두고 천천히 믹싱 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자, 되게 탄력이 있고 아주 맛이 좋은 빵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차 발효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차 발효가 다 됐습니다. 다시 적기 폴딩을 해서 다시 발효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대략 삼십 분가량 이 차 발효를 한 번 더 시켜드리겠습니다. 발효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다 됐고, 그래서 요거는 제가 분할을, 아, 요 사이즈를 할 거예요. 큐브틀, 어, 가로, 세로, 높이 구 점 오 사이즈 틀에다가 넣을 거기 때문에 원래 비중상은 저 개인적으로 봤을 땐 한 이백 그램은 충분합니다. 근데 제가 약간 조금 뽕긋 마운틴, 그래서 약간 산 모양을 내기 위해서, 어, 조금 더 양을 늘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백사십 그램 분할해서, 아, 그 다음에 벤치 타임 주고 이렇게 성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사십 그램씩 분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둥글리, 자, 아름답게 이렇게 해서 둥글리 쉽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둥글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살짝 당겨주셔서 밑으로 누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당기시고 다시 한번 당기시고 다시 한번 당기시고 당기시고 이걸 돌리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쭉 계속 돌리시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피부가 탱탱하게 한 이십 분가량 네, 벤치 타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몇 분? 이십 분. 자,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아, 뭐, 뭐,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두 개만 예, 보여드리는 거니까 두 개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이렇게 밀어 펴시고, 그렇죠? 가스 충분히 빼주시고, 밀어 펴시고, 한 번 더 길게 밀어 필게요. 예. 한 번 더 길게 밀어 필게요. 자, 이런 식으로 길게 밀어 핀 다음에 크림을 골고루. 아까 말씀드렸지만 요거트 크림치즈, 레귤러, 분당, 생크림을 혼합한 크림치즈입니다. 요걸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그럼 한 육십 그램에서 팔십 그램 정도 싸줘야 되는데, 제가 한번 그래프를 정확히 해서 육십 그램 더 골고루 이런 식으로 골고루 잘 패닝하세요. 끝까지. 혹시 거기, 어, 크랜베리 있냐? 밥수야? 그래, 그건 좀 줘라. 어이. 그래, 자, 필요하신 취향에 맞게끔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람수 없이 그냥 골고루 좀 뿌려줄게요. 네, 골고루. 또 이게 또 특징이 뭐냐면, 또 나중에 나왔을 때 그 아까 제가 산봉우리를 표현해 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은근하게 그 잘 어울려요. 크랜베리가 삐져나오면. 네, 은근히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골고루. 그래서 딱 먹었을 때 크랜베리 한 딱 씹히시면 아, 너무 맛있어요. 예, 그냥 맛있어요. 예, 맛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됐죠? 이렇게 됐죠? 그러면 제가 원로프로 말을게요. 하나, 둘, 셋, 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좀 말아주시고 끝에까지 쭉 말아주신 다음에 살짝 봉해주세요. 그 다음에 올 때도 덧가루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한번 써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말으셨죠? 자, 그래서 이렇게 좀 말아야 되기 때문에 이 반죽 자체가 좀 지인 게 더 훨씬 나아요. 된 거보다 훨씬 지인 게 나아요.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쭉 당기시고 살짝 펴주신 다음에 마무리 해주시고 살짝 봉해주세요. 자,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됐죠? 그렇죠. 그래서 미리 준비한 그 큐브틀 넣겠습니다. 됐습니다. 넣을 때, 예, 저 사 등분해서 넣을게요. 사 등분 해서 넣고 하나, 둘, 셋 잘라서 하나씩 넣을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고 넣고, 그쵸? 그다음에 넣고, 그러니까 사이드 거 하고 가운데 거하고 이렇게 균일하게 넣으셔야 돼요. 섞으면서. 자, 이렇게 들어갔죠? 네, 기가 막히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 등분. 하나, 둘, 사. 네. 그래서 끝에 거 하나 넣고 중간 거 걔 옆에다 넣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사이드 거 넣으시고 다시 가운데 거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짜잔 해서 이렇게 보시면 딱 들어가요. 한번 딱 쳐주시고. 자, 됐죠? 저? 아, 중요한 게 토핑이 있어요. 네, 토핑이 또 있거든요. 여기 토핑. 아, 토핑은 만드는 방법은 자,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이 준비는 어떻게 했어요? 반죽 치기 전에 또는 전날 해놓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전날에 똑같이 해놓으셔서 약간 사 도씨 냉장고에다 보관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 또 남은 것도 다시 냉장고에 넣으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준비한 토핑물입니다. 맵쌀 토핑. 맵쌀은 습식이고요. 예, 그 맵쌀 가루 이렇게 식히시면 바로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 가위로 잘라서 위에다가 토핑해서 바로 식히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발효가 돼야 돼요. 그래야지 터짐이나 이런 비주얼이 훨씬 좋습니다. 이거 잘 안 보이니까 그래서 짜고, 그렇죠? 지그재그로 짜주시면 되겠습니다. 꼼꼼히 이런 식으로, 네, 짜주시고, 그렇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그재그로 쭉 가세요. 한쪽으로 쭉 가시고 살짝 눌러서 체크 무늬식으로 짜지는 거죠. 그렇죠? 골고루 이런 식으로 짜줘서 툭툭 치시면 이렇게 골고루 다 짜졌죠. 그렇죠? 네. 대략 한, 한 시간 정도 걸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바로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까지 바로 식히도록 하겠습니다. 틀. 네. 자, 바로 하겠습니다. 자, 블루밍 마운틴 보시면 틀 높이 보시면 팔십 퍼센트까지 켜주시면 되고, 토핑도 골고루 다 퍼졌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자, 준비한 컨벡션 오븐 여기다 굽겠습니다.
Convection 오븐 어, 유로포스 백육십 도에 한 십팔 분가량 굽겠습니다. 자, 굽겠습니다. 짜잔! 블루밍 마운틴. 예, 어느 산일까요? 백두산일까요? 한라산일까요? 화악산입니다. 화악산 모르시죠? 네. 저희 동네 화악산. 자, 화악산 빵 나왔습니다. 빵 터지고. 자, 이런 그 보시면 터짐과, 그쵸? 이렇게 토핑과 이런 조화가 어, 뭐 산은 아니지만 산이라고 보겠습니다. 화악산, 악산 같죠? 악산. 예. 자, 이렇게 기가 막힙니다. 자, 그래서 음, 짠. 블루밍 마운틴도 다 구워져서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수분이 덜 빠져서 그런 게 아니고 이게 원래 안에 크림치즈를 많이 넣다 보니까 이렇게 찌그러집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가 막히죠? 이거 이렇게 뜯어 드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은 어떻게 드시냐? 이렇게 살포시, 닭고기 찢듯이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거의 브리오슈 반죽이기 때문에 반죽 입에서 녹아요. 그래서 이거 드실 때는 혀깨물 수도 있으니까 조심조심하게 드십시오. 이렇게. 하! 아까 말씀드렸죠? 이 크랜베리가 들어있어서 이거 느끼한 맛도 잡아주면서 이게 활용이 점점이 되는 겁니다. 그 토핑을 없이 반죽만 하셔서 그 아이들이 먹게끔 찾을 수 있는 그런 빵을 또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토핑하고 크림베리만 살짝 빼시면 진짜 맛있습니다. 확실히 홍보랑도 하니까 빵을 잘하네. 아! 오라 오라 오라. 너무 맛있어.